여러분 안녕하세요. 옥화대디입니다. 오늘 낙엽지는 가을산으로 들어왔습니다. 가을산 속이 낙엽이 다 떨어져 가지고 아주 바스락 바스락 합니다. 안개도 많이 꼈고요. 앞이 잘 멀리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늘 낙엽 떨어진 가을산 다니면서 운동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삼지구엽초가 간간히 보이고 있습니다. 삼지구엽초도 이제 가을이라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 삼지구엽초도. 삼지구엽초 머시기에 좋다고 하던데 이거. 예. 이쁩니다. 낙엽에 둘러싸인 삼지구엽초. 지금 이 아이도 삼지구엽초이고요. 밑에 얘도 삼지구엽초인데 얘는 지금 주변 나뭇잎하고 똑같이 보호색으로 뭘 보호하려고, 어? 야, 너 뭘 보호하려고 보호색을 입었냐? 얘처럼 이런 색 입고 있어도 괜찮을 건데. <laughs> 참 색이 특이하고 이쁩니다. 이쁘죠? 이뻐요. 이뻐요. 야, 귀중한 자원이 있습니다. 자원. 귀중한 자원. <laughs> 귀중한 거. 귀중한 자원.
언제 버린 거냐. 와, 이거 되게 오래된 거네. 예, 한번 보세요. 자, 2015년 1월 달까지 유통기한. 이게 산속에 이렇게 버려놓으면 이게 썩지도 않고 그래요. 예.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경월 소주. 오늘 소나무 잔나비 버섯. 근데 얘는 어떤 동물이 밟았나 봐요. 떨어졌네. 떨어져서 끝에 조금 붙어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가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항암, 항진균, 항종양 뭐 이런 쪽에 상당히 부작용도 없고 상당히 괜찮은 버섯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고, 못 되겠다. 오, 여기도 쟤는 내비두고 얘하고 쟤하고 두 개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이 버섯을 좀 나눔한다고 했더니 여러분께서 신청을 해 주셔가지고, 전에는 사실 제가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 보면 거의 뭐 채취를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이 버섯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셔서 좀 따가지고 가서 필요한 분께 나눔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또 소나무 하나가 쓰러져 있는데요. 예, 조그맣게 조그맣게 하나 달려 있고, 저쪽에 좀 큼지막한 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얘는 좀 그래도 사이즈가 좀 됩니다. 이 소나무 잔나비 버섯이 의외로 당뇨에도 좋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이 버섯은 제가 좀 가져다가 제가 좀 필요하신 분께 아이고, 때려야 되겠네. 때려야 되겠어. 에이, 세게 때리니까 어디로 굴러가냐. 이렇습니다. 그냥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회색 깔때기 버섯이 보여요. 야, 이게 왜 철 지났는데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 어? 회색 깔때기 버섯. 오우, 싱싱해. 아유, 놀래라. 깜짝이야. 야! 어우, 벌레. 벌레 보셨죠, 벌레. 어우, 깜짝 놀랐잖아. 어우, 너 버섯은 좋아도 버섯에 있는 얘는 너무 싫어. 다 있나? 다른 거에도? <laughs> 씨. 버섯 상태는 되게 좋은데 깜짝 놀랐네, 쟤 때문에. 제가 능이버섯 속에도 막 있고 송이버섯 속에도 있고 막 그래요. 버섯 손대기가 싫다. 아, 쟤. 와, 이 서리버섯 진짜 큰 서리버섯인데 이만합니다. 이만해. 이만한 서리버섯인데 얘들은 이미 벌레님들께서 아마 속에 꽉 차 있을 거예요. 진로 주조 주식회사. 야, 이거 되게 오래된 소주병인데, 야, 희한합니다. 산에 다니다 보면 희한한 거 참 많이 만나요. 아, 진짜만 있는 게 아니었네. <laughs> 여기 보니까 진로입니다. 진로. 로자도 있네. 옛날에 이거 병 주조 기술이 그다지 썩 좋지를 못해가지고 병 상태는 아주 아주 그래요. 그런데 되게 이거 골동품입니다. 골동품. 진로 소주 골동품. 이야, 여기 지금 민자주 방망이 버섯이 이거 뭐 동물이 밟았나 봐요. 얘가 지금 이게 동물이 안 밟았으면 얘가 눈에 안 띄었을 건데 동물이 밟아가지고 <laughs> 눈에 띄었어요. 근데 이게 하나가 나는 게 아니고 얘들은 나면 많이 나거든요, 주변에. 이거 봐. <laughs> 다 묻혀가지고 지금 낙엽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와, 얘들 봐봐. 민자주 방망이 버섯이 나뭇잎에 다 지금 묻혀 있습니다. 이렇게 보자. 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봐. 응? 나뭇잎이 낙엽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다 묻혔어요. 아, 이거 막 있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보물찾기 합니다. 보물찾기. 민자주 방망이 버섯. 가지버섯이라고 합니다. 가지버섯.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아이고, 얘 또 있네. 얘, 너 싫어. 아, 얘. 아이고야. 가만있어 봐. 이거 뭐. 상한 것도 있고, 안 상한 것도 있고. 이게 지금, 와, 하나 보는 바람에 하나를 지금 어떤 동물이 지나가다 버섯을 하나 꺼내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 묻혔습니다. 이렇게. 와, 하나 보이니까 주변이 그냥 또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요거만. 아, 이거 보세요. 민자주 방망이 버섯, 가지버섯입니다. 가지버섯. 이건 가위로 끝을 싹둑싹둑 잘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지고 가야 돼요. 와, Good! 좋아. 낙엽 속에서 걷어낸 가지버섯입니다. 민자주 방망이 버섯이요. 민자주 방망이 버섯. 자, 아주 싱싱하진 않아도 약간 건조, 반건조 돼가는 상태입니다. 낙엽 속에서 썩지를 않고 그래도 잘 버텨줬네요, 얘들이. 아, 이런 걸 가지고 소가 뒷걸음질 치다가 뭘 봤다 이러는 거죠. 오늘은 옥화대디가 뒷걸음질 치다가 낙엽 속에서 건져낸 민자주 방망이 버섯입니다. 아, 이거 그냥 가지고 가도 되는데, 그냥 가지고 가면 엄청 뭐라래요. 갖다 버리라래 막. 손질하기 힘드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깨끗하게 손질 다 했습니다. 깨끗하게.
이거를 우리 옥화 씨가 잘 먹거든요. 우리 옥화 씨가 아주 버섯 킬러라 맛은 알아가지고 엄청 잘 먹어요. 야생버섯. 아, 오늘 또 한 건 했네. 야, 이 가을도 아닌 겨울도 아닌 이 계절에 이 할미꽃이 폈습니다. <laughs> 할미꽃이 이 계절에, 아유, 할미꽃이 폈어요. 참. 여러분, 진달래꽃 보이시죠? 지금 가을에 진달래꽃이 여러 개가 폈어요. 이렇게 폈습니다. 여러분, 옥화대디 오늘 산행 잘 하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산행에서 몇몇 분께 나눠 드리려고 소나무 잔나비 버섯 좀 보이는 거 몇 개 가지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고 휴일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자, 오늘 산에서 가지고 온 보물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물. 산에서 가지고 온 보물들. 오늘은 병이 많습니다. 병이 많아가지고, 이 소주병이 많아가지고 사실 좀 힘들었어요. 들고 다니기. 땀났습니다.